왜 나는 늘 비슷한 사람을 사랑하게 될까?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왜 자꾸만 같은 유형의 사람에게 끌릴까요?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멈추지 못할까요? 그건 단순한 취향이 아닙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조용히, 그러나 아주 강하게 당신의 선택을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은 선택처럼 보이지만 사실 방향성입니다. 과거의 상처, 믿음, 감정이 쌓여 당신의 현실을 만드는 감정의 지도가 된 거죠. 저도 늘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끌렸습니다. 돌봐주는 게 사랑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결국 저는 지쳤고 반복되는 연애 패턴에 스스로 갇혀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제야 깨달았어요. 문제는 그들이 아니라 제 안에 버려질까 두려운 마음이었습니다. 무의식은 현실을 왜곡합니다. 자신을 증명해야만 사랑받는다고 믿는 사람은 끊임없이 스스로를 시험에 들게 하는 이들에게 끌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무의식을 자각하는 순간부터 진짜 선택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반복하고 있나요? 그 감정을 처음 느낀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 답을 찾기 시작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운명의 노예가 아닌 현실의 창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첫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